시작하자마자 첫 출항을 대항맵으로 시작하네.
나도 사거리 기 빼니까 이게 걸리네.
아,
<laughs> 재장전으로 왔어?
골치 아프네.
예.
아, 저, 아,
아, 큰일이다. 여기, 여기는 사거리가 좋은데 대항맵에서는 디모임.
아까 전에 이 판만 졌어요, 우리.
아, 잠깐만. 기어링 심화카제 두 대, 사류. 아, 나도 여기 몸 사려야 되겠는데? 연막 셔틀을 못 해줄 것 같아. 심화 때문에. 심화가 피탐지가 좋아갖고 나도 위험할 때 도망갈 때 써야 되거든.
네. 버프 받아가지고.
어. 아니면은 내가 해주겠는데 심화가 지금 피탐지가 좋아져갖고 내가 불리해.
적을 모조리 전투 배치.
저는 C 쪽 끝으로 가겠습니다. 씨 텐 쪽으로.
어, 상대방도 맵 안 좋은 맵이라고 막 하네.
어, 대항맵 다들 싫어해. <laughs>
어차피 똑같은.
숨을 데가 없잖아, 순양들이. 어차피 전함은 상관없어. 전함은 제일 좋은 게 대항맵이야. 뭐 거- 걸글 칠 게 없으니까 쏘면 다 맞출 수 있잖아. 이제 여기 이 맵은 미노타는 자리만 잘 잡으면 진짜 꿀맵이지.
그렇죠. 아, 이거 진짜 처녀 출항은 또 하필이면 또 이런
아, 미노타가 그 연막이 없나? 있잖아.
있지.
어, 연막 있지. 연막으로 당겨야 돼. 무조건.
나 꼽사리 껴야 되겠다. 그 사거리 몇이야?
그리고 둘이서 돌아가면서 소나를 캐야 돼. 소나 여기는 대항맵이니까 지금 기어링 심화가 세, 지금 어, 세대가 겁나 뿌릴 거야 지금.
네. 겁나 뿌릴 거야, 아마. 예.
다 사거리가 길어갖고 조심해야 돼.
나 사거리 십팔 점 삼이야. 사실.
아, 저 벌써 연막 쳐준다. 기어링이네.
아, 저 벌써 난리 났네.
일단 A 쪽은 A 쪽은 기어링이네.
그래, 참.
주목! 적의 위치를 보고하라.
녹이자, 사료.
B 뭐가 들어왔네.
벨벳 너무 흥분한 것 같은데?
아니야, 어쩔 수 없어.
<laughs>
흥분할 수밖에 없어 지금. <laughs>
야, 이거 알자스 계속 들어온다. 이거 먹어. 태워 먹어.
목표에 화력 지원을 요청한다.
어, B를 꽁으로 먹나?
아, 그거 피는 잘 찬다.
알자스, 알자스 이거 침수. 불질러, 불질러. 이거 고쳤다.
연막 생성기 작동.
야, 어려우는 거 봐라. 사실 어려운다.
야, 이거 뭐 나는야 미리 꺾어가지고 괜찮겠다.
아, 처음에 그 제트를 잡았어야 되는데.
뭐야, 티르페츠 저 후퇴해야지.
연막 설정 완료.
아유, 왜 들어가냐, 지금 후퇴하고.
네, 또 부프로 믿고 들어가는 거겠죠. 내 연막 안으로 다시 들어가야 되겠다. 아. 오, 알자스. 곧 죽겠는데요?
응, 죽을 거야, 저거. 나이스.
엔진 추진기 작동.
이제 C로 가야 되겠네. 얘네들 C에 있는 애들이 이제 B로 올 거란 말이야.
그렇죠. 형님 만날 거예요.
어,
제가 가면서 일단은 같이 잡아야 돼요. 순양을 빨리 삭제시킬 수 있는 거는 민호가 짱이기 때문에.
사륙이네.
나왔습니다.
사륙.
와, 어려 어려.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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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피어나? 왜 안 꺾여 이게?
일단 밀어냈는데
아,
여기 분명 또 소나를 켜놨을 거야, 사람이.
저도 연막 치러 들어갑니다. 쟤들을 잡아, 구축을 잡아야지 우리가 이 판을 이기기 때문에.
그렇지.
지금 다 녹습니다, 지금. 전함은.
아, 시, 심화가 이게 피탐지로 나를 갖다가 스팟을 계속 하네.
어이, B에 또 들어왔네요.
그러게.
어뢰 우현 접근. 어뢰 후방 접근 중.
저 탐지요.
나 B로 가야 되겠구나.
저 연막 칠 수밖에 없겠어요.
어, 연막 쳐. 내가 앞에 가서 봐줄게.
예. 헨리, 헨리가 오기 때문에.
어, 오케이. 쳐, 쳐, 쳐.
엔진 추진기 해제.
네, 내가 B로 가야 되겠다. 어, 어려운다, 어려, 어려. 어려 조심, 어려.
예. 소나 켜놨어요. 예.
아, 어뢰 잔뜩 온다.
나도 손 줬어.
자, 어뢰를 한번 피해보자. 어뢰 피했습니다.
나 탐지. 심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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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연막 생성기 작동.
연막 없어졌어요, 형님.
오케이.
연막 설정 완료. 어뢰 후방 접근. 어뢰 우현 접근.
어뢰 잔뜩 한다. 아, 또 왜 하필 유구모가 일로 오냐. 어뢰 쏠라 그래.
어뢰 좌현 접근.
와, 이 어뢰 뭐지? 미치겠네.
아, 내가 그걸 못 봤네. 이런, 안 돼. 우후. 뭐, 뭐, 못 간다.
엔진 추진기 해제.
이 새끼 나랑 충각할 각이네. 야, 역 이걸 맞아버렸. 와, 저 디모인 저거 지그재그로 오니까 저 옆구리 더럽게 안 뚫리네. 저 디모인도 옆에 시타 낼 때 위에 쏘는 게 아니고 밑에 쏘는 거죠?
어디, 어디? 시타?
디, 디모인.
디몬 시타 날 때? 옆구리지.
옆구리에서 밑에 쪽이에요? 뭐 위에요?
그러니까 홀수선을 쏘면 돼. 홀수선.
음.
디모인끼리 봤을 때 정면이나 측면 약간,
어뢰
아까 그렇게 되면은
약간, 예.
우현 접근 중.
피가 타샤가 많이 없었어.
어뢰 후방 접근 중.
그래갖고 불리하더라고.
어뢰 우현 접근.
아, 나 죽었다, 씨. 안 돼! 아유, 젠장. 아,
선체 손상 해수 유입 중.
망해버렸네.
해결했습니다.
저 로마는 저거 바뀌었다. 그게 들어갔네, 로.
연막 생성기 작동.
저도 죽겠습니다. 이제. 어뢰 맞아 죽나?
연막 설정 완료.
아.
오케이.
저 구축함을 격침했습니다.
아직 가능성이 있어. 우리가 구축들이 다 살아남아서
엔진 추진기 작동.
일단 로마 잡고 해바로 들어가.
구축은 세대 다 살았네.
와, 뭐야, 이걸, 와.
쿠어.
<laughs> 야, 이걸 맞췄어?
우와, 쿠어 대박.
아, 역시 샷건이다. <laughs> 샷건.
그렇죠.
젠장.
패배할 것 같습니다.
일단 물귀신 작전으로 하나는 데려갈 것 같다. 로마.
룬도 잘하면 죽겠는데요? 어뢰 기술이라 가지고.
적 전함을 격침했습니다.
아따, 어뢰 이쁘게 크로스로 <laughs> 가네.
어, 룬도, 룬도 걸렸어.
어, 룬도 하나,
아, 아깝다. 룬은. 룬 안 맞겠다. 소나 있나 보다.
어, 속력 줄여버리네.
쿠어도 한 대 맞나?
아니야, 아니야. 저거 안 맞아. 봐, 봐버렸어.
네. 아, 아깝네.
아쉽다, 아쉬워.
아, 처녀출항이 대항맵이라니. 아,
그래도 사거리로 왔으니까 다행인 거야.
예. 아.
아, 마이너스 칠백팔십육 원.